우와.
국가대표.
멋있다. 아쿠아리움?
저기 나오는 분이에요?
여기서 뭐해요?
저기 공연들 하잖아요, 보통.
그 주인공의 정체는 다름 아닌 인어들이었네요.
우와, 진짜 살아있어.
나 저거 너무 좋아하는데, 저거 보는 거.
진짜 인어공주 같아요.
네. 우리 아름다운 인어들이 다시 한번 내려올 때 손을 흔들며 인사를 건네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wave your hands and say hello. 인어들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대박. 우리 주변의 정다운 이웃과 함께하는 이웃집 찰스입니다. 지금 방금 만나신 벨기에에서 온 인어공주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우와, 인어공주가 살아있어.
살아있어.
네.
인간이 됐어, 인간이.
사람이 돼서 저희 스튜디오에 찾으셨어요.
말은 할 수 있죠?
네. 말을 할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벨기에에서 온 엘렌이라고 합니다.
4년 전에 왔어요? 4년 전에.
네, 3년 반 전에 왔어요.
설마 거기 강남 아쿠아리움 취업해서 한국에 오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여기 공부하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대학원 거의 곧 졸업할 거예요.
아, 대학원이면 뭐 전공이세요?
무슨 전공?
저는 신문방송학과예요. 네.
의외다. 의외다.
아니, 저희 체육 무슨 교육학과 뭐 이런 게 아니라요?
네.
뭐죠, 이분의 정체는 도대체?
정체 오늘 여러분 궁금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인어공주의 비밀.
궁금해.
알고 보니 두 다리가 있구나.
제가 이쪽에 들어가니까 쭉쭉쭉 크로스하고 사람이 됐나요? 들어가고 와, 들어가고 지금 인어 4명 있기 때문에 자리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어느 쪽인지 어느 쪽인지 미리 한번 확인해야 되죠. 거기 MC랑 한번 확인하고 그렇게 해야 됐어요. 왜 또 가? <laughs> 갈아입을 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몇 번 인어세요?
다이버. 다이버예요. 다이버예요. 그래서 인어 2명 있고 다이버 2명 있어요. 그죠?
<laughs> 긴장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냥 즐기는 거죠. 이거 얼마나 좋은 직업인데요. <laughs>
하루에 몇 번 해요, 공연?
평일에 세 개 하고, 네, 공연 3개 있고 주말에는 4개 있어요.
네 개, 네 개.
그렇게 오랫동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왜냐면 15분, 10분, 15분?
몇 분씩 해요?
물이 차가워서 더 오래 갈 수 없어요.
오, 춥겠다. 어, 추워. 저거 냉탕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니까요. 춥다, 춥다.
저거 산소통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산소통 있겠죠.
우리는 산소통 없어요.
들어가요. 좀 그게 너무 신기해서 저걸 어떻게 저렇게 오래 있나.
어떡해? 근데 소금물이라 잠수하기 어려울 텐데.
그죠, 그죠.
네.
뜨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공기 빼면서 들어가고.
와, 너무 예쁘다.
아우, 저 숨을 어떻게 참아.
자신의 마음속 깊이 있는 소원을 얘기합니다.
싱그러운 사람이 아니면 알 수 없죠.
아, 못해요.
그런 거.
근데 싱크로하는 사람들 가장 편하죠. 네.
정말요? 알겠어요. 여러분, 인어들의 소원은 말이죠. 다름 아닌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 와중에 의상까지 갈아입어야 돼요.
의상을 또 갈아입어야 돼?
네. 네, 빨리 갈아입어야 되고.
어머, 어머, 어머. 저 3, 2, 1이 너무 긴장된다.
악마의 3, 2, 1이야.
사람으로 된 거야, 이제?
네.
아.
저게 연기력도 있어야 돼요. 단순히 잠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연극인데 물속에서 하는 거죠, 연극인데.
인어들의 댄스 파티가 시작됩니다.
여기 안에 상어도 있어요?
네, 없어요.
상어랑 수영하는 게
아니,
공포 영화인데 여기
저 안에 있는 가오리나 이런 애들이 되게 당황스러워할 거야.
그렇죠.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지.
그치? 사람인데 수영을 나보다 더 잘해.
힘드시겠어요?
들었어요.
잘 됐어요?
저 공연이었으니까 옷 때문에 좀 엉망이었지만 괜찮았어요. 중학교 때 친구랑 수학 여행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K-pop을 저에게 알려줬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졌어요.
외국에 살고 있는데 K-팝 듣고 한국으로 온 친구들이 꽤
그러니까.
엄청 많죠.
많습니다.
K-팝 누구 좋아하셨어요?
맞아요.
저는 슈퍼주니어 좋아했어요.
Wow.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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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리캉, 레캉, 리캉, 레캉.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제가 그 안에 있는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슬픈 시니까 읽으면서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요.
와, 감수성 어마어마하다.
와, 네.
시 쓰는 거 어떨까 생각했고 그래서 이거 한번 도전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지금 깜짝
네.
우와.
놀란 게 천고마비 계절에 날 심었다. 이게 뭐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그게 뭐는지 저 14년 여기 사는데 못 알아들어요.
어?
<laughs> 대단해요.
아이, 장난 아니에요.
어?
아니, 천고마비 뭐 그 정도 한자말이니까 공부하면 알 수도 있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있어요.
네. 예, 네네.
모르잖아요.
예.
야금야금 저 뭔 말인지 몰라요.
야금야금가 뭡니까?
뭐죠? 모르죠.
몰라요, 몰라요.
조금씩
아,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뭐 이런 뜻인데.
예.
쓰는 단어도 예쁜 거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리 좋잖아요. 야금야금 그런.
예.
네.
그냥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인어공주 하니까 그냥 사랑에 눈멀기만 한 줄 알았더니 공부하는 걸 너무 좋아하시는
우와.
그러니까. 뭔가 이 시는 그 창작의 고통 끝에 나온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분이네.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그때 한국어를 잘 못했고 그래서 사람들이랑 소통 잘 안 됐고 그래서 약간 작은 잡초 같은 그런 것처럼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고.
약간 시작이 가을이고 힘든 시기 약간 겨울이고 그리고 이제 봄도 오고
네. 그래서 드디어 봄이 왔고 그래서 지금
지금 그러면 계속 봄이에요?
여름이겠죠.
여름이죠.
아, 여름이구나.
여름이죠.